아무리 여러분이 밝은 눈으로 보고 아무리 지경에 다다른 눈으로 봐도 요 건물을 요런 지, 지견으로 조견으로 바라볼 줄 본다면은 이 건물이 뭘로 보일까? 이 건물이 뭘로 보일까요? 저 육삼 빌딩 있죠? 그러면 육삼 빌딩을 여러분이 쳐다보면 거기 대우, 대한생명이 망했죠? 여러분들이 바라볼 때는 그게 육삼 빌딩이야. 그런데 그 육삼 빌딩을 조견으로 바라보면 모래사장으로 보여. 육삼 빌딩 앞에 갔는데 내 눈에는 백사장만 보여. 왜 그런지 알아요? 언제나 사물을 볼 때는 그 시작과 끝을 동시에 봐야 돼. 맞아, 맞아. 그건 백사장이었잖아. 건물 짓기 전이죠. 건물이 없어진 후를 봐야 돼. 항상 건물을 바라볼 때는 이 건물이 지어지기 전과 나중에 세월이 흘러서 이 건물이 밀가루같이 없어져 버리고 다시 폐허가 됐을 때를 봐야 되나 안 봐야 되나? 두 개가 동시에 보여야 돼. 맞아, 맞아. 그게 정견이야. 알겠죠? 이런 밝은 눈이나 지견으로 본다 해서 되는 게 아니요. 이 정견으로 파, 보는 것을 취사선택 자유의지 안에 들어있어, 정견이. 맞죠? 아무리 정견으로 봐도 이걸 볼 수가 없는 거예요. 이게 언제 이 집에 애가 죽고 자손이 단절되고 회사가 도산한다. 이 자리에 있으면 그거 알 수 있나? 없죠? 그러면 내가 선지자가 가서 알려줘. 신인이 아주 콧방귀를 껴. 그래 안 그래요? 그러고 나서 애가 죽으니까 그때 전화가 와가지고 후회를 하는 거야. 왜 그때 더 강력하게 내한테 이야기를 안 했냐 이거야. <laughs> 이해가죠? 그러니까 엄청나게 대천사라는 게 필요한 거야. 이 천군천사나 이 대천사는 이 대천사한테 물어서 해야 되는데 내 취사 선택의 자유를 주장하다 보면 결국 성공 평생 일구난 게 하루아침에 재가 돼버려요. 그리 될 수 있죠? <laughs> 알겠죠? 그러니까 조견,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조 팔 개의 사물을 보는 거나 어, 이거는 음, 지경에 다 도달한 눈이야. 그죠? 일어나 이 정견으로 봐도 신안, 신의 눈. 신안으로 보는 거 따라갈 수 있나? 신의 눈, 눈알이야. 신의 눈으로 <coughs> 눈 안 짜죠? <coughs> 신의 눈으로 보는 거. <coughs> 영견. <coughs> 이거를 다른 말로 또 뭐라고 그래요? <coughs> 영안이죠? 영안으로 보는 거는, 이거는 인간들이 취사 선택해가지고 자유의지로 보는 경지에 도달한 눈이야. 알겠죠? 음. 그러니까 음. 사물을 볼 때는 견성심할. 응? 견성심할. 견성심할이라는 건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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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말로 막 견성심할은 이 말인데, 시작과 끝을 동시에 봐야 돼. 에, 저 육삼 빌딩 볼 때는 저 육삼 빌딩이 들어오기 전 땅 모래바닥이야. 또 육삼 빌딩이 나중에 붕괴돼서 성주개공이 돼서 없어진 땅. 그 사람을, 아버지를 딱 쳐다보면요, 아버지가 태어나기 전 아버지, 아버지가 돌아간 사후에 아버지를 봐야 효심이 생겨. 여기 보세요. 기도야 효. 일. 효가 모든 만물의 첫 번째인데, 이상하게 기도야 충, 충도 첫 번째야. 자, 기도야 애, 사랑도 첫 번째야. 네, 이해가죠? 이 효충애, 충효애라고도 해. 이 세 가지는 세 가지가 다 삼위일체야. 맞아, 맞아요. 응? 응. 이 효도 없이 충만 있어도 안 되고, 충도 효도 없이 애만 있어도 불효자식이잖아. 그래 안 그래? 이게 세 개가 다 근본이야. 도의 근본. 충효, 충효, 애가 도의 근본이야. 그러면 모든 만물의 일사자, 일의 근본은 협. 협이 협동하는 것이 첫 번째, 제일 중요한 거야. 두 번째, 부지런한 게 최고 중요한 거야. 세 번째, 뭐요? 자, 자일. 스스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야. 누가 공부해라. 틀렸어. 내보고 공부하는 사람이 있나? 어. 누가 결혼해라. 이래가 결혼 틀렸어. 맞아, 맞아. 스스로 모든 걸 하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내가 이게 우리 민족의 삼낭 정신이야.
무슨 말인지 알죠? 예, 우리의 삼낭사상이란 말이에요. 예? 삼낭사상. 이게 천부경에, 천부경에 천일일, 지일이, 인일삼 여기에서 나오는 건데, 이 삼낭사상 우리 민족의 천지인 사상에서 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서 기사, 이거 협동이 최고고 근면이 최고고 자조가 최고다. 이래서 내가 박 대통령한테 새마을 정신 이야기할 때 삼낭사상 요걸 우리가 일을 하면은 협동과 근면과 자조가 첫 번째다. 이래가 내가 새마을 정신 아이디어가 삼낭 정신에서 가지고 왔어, 내가. 그런데 일반 사람이 그걸 아나? 응? 모르는 거지. 아무 뿌리도 없이 뭘 가지고 오고서 우리가 모든 일을 하는데 가장 근본이 되는 건 협, 근, 자야. 알겠죠? 그러니까 협동, 근면, 자조 이렇게 된 거야. 여기는 한일자요, 자일. 그러니까 협, 협이 서로 협동하는 것이 첫 번째다. 근면한 것이 첫 번째다. 자조가 첫 번째, 이런 뜻이야. 그래서 이거는 이 기사야 협일, 기사야 근일, 기사야 자일, 기도야 효, 기도야 충, 기도야 애일이다. 이런 근본을 가지고 새마을 만들었는데 저런 조그마한 코딱지 같은 놈이 뭘 새마을 운동을 만들어, 이런 소리를 어른들이 할 때 내가 얼마나 어른들이 웃었겠어. 맞아, 맞아요. 대우그룹 회장실에 들어가면요, 아무나 안 만나줘요. 정희재 여사도 아무나 못 만나요. 예? 그 그런 사람들을 만나는 게 쉽지가 않지만 내가 대단했지. 맞아, 맞아요. 잘 나가던 사람이니까. 뭐 박 대통령 있을 때는 대단했잖아. 그 이후에 그런 영향력이 있었어. 알겠죠? 어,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한 사람의 운명이 내 말 한마디에서 정해져. 그러면 견성시말이다. 모든 것을 깨달아서 견성하려면은 시작과 끝을 봐야 돼. 음. 그럼 여러분들은 하늘궁이 시작과 하늘궁의 끝을 봐야 되겠지. 여러분들이 하늘궁에 왔으니까 여러분의 끝은 백궁이야. 좋아, 안 좋아? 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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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